백육십오 킬로그램 아니고 오십오 킬로그램.
아니 백육십오에 오십오 킬로그램면서
살 조금 빠졌을 때 다들 예쁘다고 난리였거든. 살 빠지면 얼마나 더 예뻐지겠어.
진짜? 진짜?
있던 여친.
짜증나.
한 번은 제 친구들과 여친이 저희 집에 놀러와서 같이 저녁을 먹은 적이 있었는데요.
저는 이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인스타 염탐을 또 시작한 거야.
왜?
그래서 니 스토리에 좋아요를 누르기 시작한 거야. 이러는 거야.
응.
뭐 맞는 말인 것 같아서 뭐 그러고 있었는데 내가 최근에 이제 저 이렇게까지 착각을 한다고? 이렇게까지 오해를 한다고? 근데 웃긴 건 그 친구 남자친구분이 하는 말이 뭐 상습범? 더 빡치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그, 그것도 너무 화가 나고 진짜 왜냐면 내가 이걸 말하는 순간 친구가 말을 했다는 게 되는 거니까 일단은 참고 있는데 제대로 정보 전달을 해주거나 했었어야지 이래가지고 뭐 흐지부지 돼서 끝났고 한 번?
응. 안경 낄까?
너 그거 잘 어울려. 실패. 받으면은 다른 사람 안 해주겠다는 거야.
네?
받아, 받았으니까 다 더 이상 안 찾겠대.
아.
그럼 약간 아쉽잖아.
<laughs>
또 존버 간다.
친구가 그래도 그게 넓나 보네.
얼마 안 돼서
와, 이거 캠핑 느낌이구나, 근데.
이제 얘기를 시작해봐. 들을 준비가 되어 있어.
되게? 사진 찍는 그녀.
이만 원 이내라며.
응.
이만 원 넘는데?
근데 이내도 그런데 안경 찐따 같은데 뭔가?
그래?
뺄까?
그럼 너가 찐따는 아니고?
맞긴 해.
솔방울님들. 아! 솔방울님들 놓칠 수 없지. 짜라란!
음. 맛있어? 소주에 짜서 먹어야죠. 아이고, 죄송. 음. 그치, 안 쓰지. 아, 쏜데요?
나 좀 덜 올렸나? 너 언니였지?
말았어야 됐었어. 이렇게 딱. 야, 슬아, 너가 좋아하는 연어다.
완전 두꺼워.
원래, 원래 항공 쪽도 생각했다? 근데 항공 뭐 승무원 이런 거 말고 항공 그 공항 막 이런 얘기 들고 근데 막 내가 대학교 이 년을 더 다닐 수는 없고 막 사이버 대학 괜찮다? 그럼 거기 가면 되잖아. 근데 내가 이 얘기하니까 십육 도네? 내려갔네? 여러분 살려주세요. 소주가 물 만난대요. 난 뭐 돌았거든. 내 차선 잘 지키면서 만에 해본 거였거든? 그럼 내가 운전을 처음으로 이제 배우는, 배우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처음으로 도로를 나와가지고. 그러면은 팁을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러니까.
이기적이야. 끝까지 너무 이기적이야. 귀뜸이라도 해주지. 준비라도 할 수 있게 해주지.
이것은 송주부 냉면. 아, 손가락에 물집 잡혔어.
왜?
어제 데였나 봐.
어, 집 바로 집 자기 집 옆에 안 간다고?
음. 어, 걔 집이 어딘데?
아, 속이 안 좋아.
음.
졸려. 너 왜 이렇게 멀쩡해?
안 멀쩡해.
우리가 진수가 없었으면 천태준을 못 잡아.
아, 완전.
전복하고 증거 찾고 증.
아, 야, 진짜 울겠네.
너 그러면 자꾸 매운 걸 먹는 거야.
아, 매워.
예, 강화경찰서 강력 일 팀입니다.
넌 진짜 매운 거를 왜 이렇게 잘 먹는 거야?
아, 잘 먹지.
페인트? 오 작가님을 죽이고 싶어하는 남자.
왜 이렇게 조그만하게 있어, 베리야? 너 여기 뭐 숨겨놨지? 응? 있는 건 여, 이 이어폰입니다. 어? 음, 한번 노래를 들어볼게요. 닥터지. 전 이거 괜찮더라고요. 치즈. 근데 한 입 먹는다며. 야끼떡볶이 매운맛. 보고 가실게요. 음. 와우. 미쳤다. 미쳤다. 잘 먹겠습니다.
그거 안 봐? 나는 솔로?
나는 솔로 볼까? 나는 솔로 보냐 너?
아, 여자친구가 봐서 나 좀 보는데 재밌더라고. 아, 흘렸다. 구라야.
요번에 흘리면 진짜 죽여버릴 거야. 아 진짜 단무지 흘린 게 더 짜증나. 난 엽떡 흘린 것보다.
왜?
냄새 나잖아.
냄새 안 나.
음. 음. 왜 자꾸 내 거 먹는 단무지 처먹지 짜증나게?
음.
이제 내가 먹던 단무지를 처먹냐고. 저는 오늘 실리콘 제거 수술을 하러 가요. 일단 갈증이 너무 난다. 금식을 해가지고 해야 돼. 여섯 시간을 금식을 해야 되거든요, 저는. 더 세안을 해야 되긴 하지만 지금 얼굴이 너무 부어서 세수를 했어요. 어제 또 괜히 막 얼굴 너무 부었다. 수술하고 나서 부으면 이렇게 엄청 부으면 어떡하지? 응. 요즘에 피부에 뭐가 나지? 이렇게 바르고 갑니다. 피부가 진짜 뒤집어졌어. 갔다 올게요.
좀 추워졌거든?
응. 응.
영하야, 영하.
지금 영하야? 근데 왜 이렇게 날씨가 좋아?
어, 지금 따뜻하지? 햇빛 있어서.
응. 날씨 좋은 날 보형물 제거하러 가기 너무 좋아요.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
너무 괄사를 해야 돼. 왜냐면 지금 얼굴이 굉장히 어제 엽떡을 먹어서 부어있는 상태거든. 이렇게. 오잉, 왜 코수술로 들어갈까? 연한 자연이나 빼면 어떨까? 그냥 몰라요, 저도. 음. 저는 이제 수술하러 갑니다. 디자인을 해놓았어요. 잘하고 올게요.
네, 근데 내 손가락을 치우라 했어. 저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 굉장히 딱히 불편한 건 없어. 일단 콧대가 굉장히 없어진 것 같긴 한데 그런가? 아, 근데 왼쪽, 오른쪽 코가 좀 얼얼해. 왜냐면 오른쪽 코 안으로 넣어서, 코 안으로 넣어서 그쪽으로 이렇게 뺀 거라고 했거든. 수술 후 첫 끼. 국물을 마셔볼게요. 음, 음, 참치 와사비. 음. 먹다 남은 없어. 엄마 평양냉면 좋아해?
난 냉면 안 좋아해.
응?
난 냉면 별로 칡냉면 좋아해.
이건 함흥이잖아. 음.
먹을 수 있겠어?
응.
괜찮다, 시원하네. 맛있는 건 아닌데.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보형물을 뺀 지 이틀 차가 아니고 일 차이고요. 일단 어우 눈 시려. 일단은 그렇게 많이 붓진 않아요. 근데 음 뭐라 해야 되지? 미간만 엄청 땡땡 붓고 조금 통증이 있는 정도? 딴 데는 막 진짜 코 수술한 것처럼 붓진 않는데 그래도 이 라인은 뭐야. 이 라인은 부어요. 그래서 어제 별로 안 붓길래 사실 딱히 얼음찜질 안 해줬거든요. 근데 조금 부어가지고 코도 막힐 수 있다고 했는데 저는 한, 제가 여기 오른쪽으로만 안으로 해서 들어간 거라 이쪽만 안, 코 안에 실밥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쪽만 살짝, 진짜 살짝 막히는 정도지 심하게 막히진 않았어요. 여기 뭔가 이거 테이핑 때문에 여기 좀 펄해졌을 것 같아. 어, 어찌? 얼음찜질을 살짝 해줍니다. 어제 끝나자마자 엽떡 먹은 게 좀 그렇긴 한데 어쩔 수 없어. 너무 먹고 싶은 거 어떡해. 어떡하냐고. 아, 저 요즘 돼지병 걸렸는지 너무너무너무너무 입이 계속 배고프, 배고프진 않는데 식욕이 돋구는 거 알죠? 돋구는 거? 식욕이 돋는 거 알죠? 그래서 계속 미친 듯이 먹고 있어서 피부는 뒤집어지고 살은 찌고 그런 상태입니다. 하하하. 저는 지금 이제 병원에 경과 보러 가요.
저는 코 경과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병원을 갔다 왔고 좀 피가 조금 고여있다 해서 간 김에 피도 여기 피 고인 거 뺐어요. 그리고 음, 테이핑은 한 내일 저녁 아니면은 내일 모레 아침에 그냥 혼자 떼라고 하셨고, 제가 이제 살짝 콧대를 필러를 맞아도 되냐고 여쭤보니까 한 이, 삼 개월 뒤에 원장님이 그때 상태 보고 해준다고 했거든요. 일단 그런 상태이고요. 음, 통증은 거의 없어요. 그냥 여기가 좀 욱신, 만지면 욱신욱신? 그리고 그냥 이 붓기도 미간 쪽, 여기 콧대 쪽만 좀 부어있는 것 같고 눈이랑 살짝? 근데 이제 테이핑을 떼고 붓기가 빠지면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무섭다. 여기가 푹 꺼져 있을 것 같고 그냥 얼굴이 말이 아닐 것 같아요. 오늘 뭔가 병원 갔다가 되게 우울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은 거 있죠? 그래서 기분이 좀 풀리긴 했어요. 어쨌든 저는 내일 모레 월요일에 출근이라서 내일 저녁쯤에 테이핑을 한번 뗄 거긴 해요. 근데 지금 떼기 전에도 살짝 보이시나요? 없어요? 코가 예전 코로 돌아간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이상해진 걸 수도 있고 그냥 못생겼어요. 근데 어쨌든 그런 상태입니다.